금강경에 이르기를 만약 이 경전이 있는 곳이라면 곧 부처님이 계신 곳이며 존경하는 제자가 있는 곳과 같다고 하였다. 또 이르기를 어느 곳이든 이 경이 있는 곳이라면 일체의 세관과 천인과 아수라가 마땅히 공경해야 한다. 마땅히 알라. 이곳은 곧 탑과 같으니 모두가 마땅히 공경하고 예배하며 주위를 돌고 온갖 꽃과 향을 그곳에 흩뿌려야 한다고 하였다. 어찌하여 이와 같이 하라 하였는가? 일체의 모든 부처님과 모든 부처님의 아누따라 삼먁삼보리법이 모두 이 경으로부터 나왔기 때문이다. 모든 대승경전은 곳곳에서 사람들에게 경전을 공경하라고 가르치고 있으니 그 예가 하나둘이 아니다. 이는 대승경전이야말로 모든 부처님의 어머니요 모든 보살의 스승이기 때문이다. 삼세여래의 법신사리이며 국외 중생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 자비의 배이다. 비록 높이 불과를 증득했다 하더라도 오히려 법을 공경해야만 한다. 이는 근본에 보답하고 먼 조상을 추모하여 그 큰 은혜를 잊지 않는 것과 같다. 그러므로 열반경에 이르기를 법은 부처의 어머니요 부처는 법으로부터 태어난다. 삼세의 모든 여래께서도 모두 법에 공양하셨다고 하였다. 하물며 온몸이 업력으로 가득 찬 박쥐범부가 마치 중죄수가 오랫동안 감옥에 갇혀 빠져나올 길이 없는 것과 같음에랴. 얼마나 다행히도 전생의 선근에 힘입어 불경을 볼 수 있게 되었는가. 이는 마치 죄수가 사면장을 받은 것과 같아 그 기쁨과 다행스러움이 끝이 없을 것이다. 진실로 마땅히 경전에 의지하여 삼계의 길이 작별을 고하고 생사의 감옥에서 영원히 벗어나야 할 것이다. 삼신을 친히 증득하고 열반의 고향에 곧바로 도달해야 할 것이다. 이처럼 끝없는 이익이 모두 경전을 듣는 데서 비롯되거늘 어찌 감히 교만하고 망령된 소견에 맡겨두고 공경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을 품지 않을 수 있겠는가. 세속의 유학자들이 글을 읽듯이 하며 함부로 모독하는 행위를 할 수 있겠는가.
나모 아미타불, 나모 아미타불.